네, 안녕하세요. 전업가장입니다. 오늘은 전업투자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식 전업투자자, 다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신가요? 컴퓨터 앞에 앉아서 클릭 몇 번으로 돈도 벌 수 있고 잘만 하면 큰 돈까지 벌 수 있는 한 번쯤은 해보고 싶은 직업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실은 주식 투자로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서 도전을 해보고 싶지만 꾸준하게 수익 낼 자신도 없고 안정적인 수입을 포기하기도 어려우니 전업투자자라는 직업에 다소 부정적인 것도 사실이죠. 말이 전업투자자지 결국은 일 없는 백수와 다를 것이 없습니다. 고정수익이 있는 사람들과 비교해서 은행 신용대출 받기도 어렵죠. 그럼 백수 신분과 같은 전업투자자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주식은 자본주의 시장의 꽃이기도 하고요. 보험과 함께 자본주의에서 가장 잘 만들어진 상품 중 하나입니다. 2018년 말 기준 주식 투자 인구수는 500만 명 이상에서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경제활동 인구의 3분의 2 이상이 주식 투자 경험이 있다고 하죠. 그러나 개설계좌 기준으로 나온 통계를 보면 80% 이상이 손실을 보고 있고 10% 내외 정도가 겨우 유지를 하고 있으며 수익을 꾸준하게 내고 있는 사람들은 10%도 채 안 된다고 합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부분이 꾸준함인데요. 주식 투자로 누구나 한 번쯤은 돈을 벌 수 있지만 매매가 계속 이어지다 보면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계좌를 망가뜨리는 경험을 한 번쯤은 해보셨을 겁니다. 주식도 도박과 같아서 베팅 수가 늘어날수록 돈 잃을 확률이 높아지는 구조로 되어 있죠. 카지노에 놀러가서 구경을 하다가 뒤에 서서 몇 번 재미삼아 하면 돈을 따는데 그 맛에 취해서 테이블 자리에 앉는 순간 돈을 다 잃고 나서야 후회하며 자리에서 일어나는 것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결국 주식으로 돈 벌 수 있는 방법은 부동산을 대하는 마인드와 비슷하게 가져가는 건데요. 잔물결에 안절부절하지 말고 큰 돈으로 길게 가져가는 사람들이 성공할 확률이 높은 시장인 거죠. 모두가 그걸 알고는 있지만 큰 목돈을 모으기 위한 과정 속에서 많은 분들이 주식의 나락으로 떨어지곤 합니다. 그럼 결론은 여윳돈으로 몇억 몇십억을 굴릴 수 있는 전업 투자자의 경우 성공 확률이 높겠지만 들어오는 수입도 없이 주식 수입에만 의존하는 생계형 단타 전업 투자자의 경우에는 성공 확률이 10% 미만으로 현저하게 떨어지게 되죠. 많게 잡아야 10%지 아마 5% 미만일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저도 생계형 단타 전업 투자자로 들어오는 수입 없이 주식 수입에만 의존해서 가족들의 생계를 책임지며 살고 있는데요. 주식이 생각처럼 쉽지 않다는 것을 느끼며 하루하루 지내고 있습니다. 전업 투자자의 장점으로는 시간이 자유롭다는 것, 눈치 볼 사람이 없고 구속받지 않는다는 점, 내 선택으로 내가 결정해서 하고자 하는 대로 밀고 나갈 수 있고 실력이 되면 수익의 크기가 무한하다는 점 등 자유롭고 수익이 실력에 비례한다는 점이 장점인 반면에 단점으로는 행정적으로 백수랑 다를 것 없이 소속이 없다 보니 사회적 지위가 애매하고 이런 부분은 뭐 그렇다 쳐도 고정적 수입이 없어서 수익이 나지 않으면 나 혼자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가 지옥으로 떨어지게 될 수 있다는 게 가장 무서운 부분입니다. 전업 투자자가 실패하는 이유가 주식으로 깡통 차는 것보다 생활비로 깡통 차는 경우가 더 많고요. 생활비 잔고는 막 줄어드는데 주식으로 손실까지 보고 있으면 그 심리적 고통과 스트레스는 이루 말할 수가 없죠. 경험을 해보시면 지옥이 이런 거구나 하고 아시게 될 겁니다. 되도록이면 이런 경험을 안 하시길 진심으로 바라는 바입니다. 제가 하는 단타 투자 유형을 말씀드리면 생활비를 제외한 자금의 여유가 충분하지 않아서 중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100% 단타만 하고 있고요. 세력주 매매, 차트 매매, 수급 매매, 대형주 매매 등 다양한 매매를 공부하고 경험도 해봤는데 지금은 개별 주식 선물 매매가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서 대형주 위주의 개별 주식 선물 매매만 하고 있습니다. 선물 매매를 위해서는 예치금이 최소 3천만 원 이상 있어야 해서 3천만 원을 투자금으로 하고 있고요. 3천만 원이면 종목 증거금에 따라서 1억에서 2억까지 매수 매도가 가능해집니다. 하루 목표 수익률은 0.5%로 잡고 있는데 꼭 하루라기보다는 한 달로 봤을 때 하루 평균 0.5% 정도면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0.5%가 보기에는 쉬워 보여도 막상 해보면 꾸준하게 매일 0.5%씩 수익 내는 게 얼마나 어려운지 체감할 수가 있을 텐데요. 수학적으로는 오늘 1% 손절하면 다음날 2%를 벌어야 하고 이틀 연속 1% 1% 손절을 하면 다음날은 3.5%를 벌어야 합니다. 또 이게 막상 해보면 사람이 기계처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손절도 바로 나가지 않게 되고 감정이 섞이다 보니 계획대로 안 되는 부분이 많아지게 되면서 전체적으로 수익 구조보다는 손실 구조로 갈 확률이 높아지게 됩니다. 또한 손실이라도 보는 날이면 고정 수입이 있는 사람들보다 심리적 타격이 상당하고요. 똥줄 탄다는 느낌이 이거구나 하고 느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부분은 시장 경험을 하면서 욕심 미련을 버리고 비중 조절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기계처럼 만드는 연습이 필요하고요. 심리적인 부분만 잘 이겨내고 원칙을 확실하게 잡게 되면 그에 따른 보상도 상당하기 때문에 원칙을 확립해서 기계처럼 매매를 하게 되기까지 수업료와 생활비로 나가는 돈을 최소화하면서 버틸 수 있는지가 포인트입니다. 직장에서 일을 하시면서 상사나 사람들에게 받는 스트레스와 직장인 묻지마 투자로 떨어지는 주식을 보면서 내가 하루 종일 보고 있으면 더 잘하지 않겠어? 라는 생각으로 전업을 생각하시거나 자영업을 하시면서 진상 손님들과 떨어지는 매출로 주식 투자를 본격적으로 해볼까 하고 생각하고 계신다면 그 전에 한 번 더 나는 주식 투자로 일희일비하지 않고 꾸준하게 밀고 나갈 수 있는 주식하기에 적합한 유형의 사람인가를 먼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식은 기법보다는 자기 자신을 잘 알고 많은 것들을 버리기 시작하면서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을 때 꾸준한 수익이 뒤따라옵니다. 지금도 주식 리딩을 받아볼까 하시는 수동적 마음이 있으시거나 대출을 받아서 한탕을 노려볼까 하는 도박적 마인드가 있으시다면 주식을 멀리 하시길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바입니다. 어떤 사람은 1억 정도만 있으면 전업 투자를 충분히 할 수 있다고 하고, 누구는 1억은 말도 안 된다, 최소 5억 이상은 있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대다수는 단타 전업 투자로 성공하기는 힘들다고 입을 모아 얘기를 합니다. 확률이 높고 낮음의 차이일 뿐이지 누구 말이 맞고 누구 말이 틀리고는 알 수가 없는 것입니다. 실력이 있으면 100만 원으로도 10억, 100억도 만들 수 있고, 실력이 없으면 10억, 100억 까먹는 것도 시간 문제죠. 주식에는 영원한 고수도 없고 영원한 하수도 없습니다. 결국 꾸준한 수익으로 살아남는 사람이 고수가 되고 큰 부자가 될 수 있는 거죠. 이왕 주식을 하고 계시다면 수동적이고 일희일비 하시기보다는 능동적이고 냉철한 판단으로 큰 수익 보시는 한 해 되시고, 원칙 준수, 자기절제, 인내와 겸손의 마음으로 다 함께 부자 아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